어, 좀 전 도면에서 설명을 이 부분 하다가 말았거든요. 이 부분 H빔 어, 제가 플랜하고 아이소 해서 아이소 위치 찾는 법, 배관 위치 찾는 법이라는 글을 하나 올렸는데 그 부분이 여기에요. 이백십사 디에이엘, 디에이일 이렇게 나와있죠. 그러면 이 철골이 이거예요. 철골이 이백십삼, 이백십사 번도 동일하고 이백십사랑 디에이일 이게 만나는 거예요. 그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러면 만약에 플랜에서 보면 디에이일, 디에이일하고 이백십사를 찾아보면 돼요. 근데 이거 같네요. 디에이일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줄여 한번 줄여볼까요? 잘 안 보여. 노란 색깔이라 잘 안 보이네요. 잘 안 보이네. 일단은 그렇고요. 만약에 이게 거리가 좀 많이 있는 그런 도면이라면 이게 철골이 많이 표시가 됐을 건데 일단 한번 보, 볼게요. 그럼 설명하다 만 거를 볼게요. 그러면 철골이 이렇게 H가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위로 이렇게 쭉 올라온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리고 이게 옆으로 쭉 안 갔으니까 표시가 없으니까 올라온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동쪽으로 갔다가 그런 다음에 떨어졌다가 여기 북쪽으로 갔다가 여기 세이프티 밸브였죠. 아까 전에 이 모양 보셨죠? 세이프티 밸브하고 이 부분에 뭐 하나 있죠. 이, 이, 이런 부분은 보통 grating을 표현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 grating이 뭐 있거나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니까 현장에 보면 더욱더 확실히 알 수 있을 거예요. 이거에 대한 거리가 음, 떨어지는 게 천삼백사십구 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여기가 grating이 하나 있을 것 같네요. 이쪽도 마찬가지고 세이프티 밸브가 거의 상부에 있거든요. 상부에 이렇게 연결돼서 상부에 연결돼 있고 이렇게 떨어져서 비오피 육천오백이니까 육 미터고 떨어지네요. 그러면 세이프티 밸브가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올라와서 이렇게 돼서 두 개 이게 붙은 거라고 보면 되겠죠. 여기 두 개, 하나, 둘, 하나 둘 붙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는 라인이 한 개 분기돼서 십이 인치 피 이이삼삼 다시 A 뭐지? 에이에이 일인가? 에이에이 일 이렇게 붙었고요. 밑에 넘버 C 뭐라고 적힌 거야 이거? 씨오오아이인가요? 공공일인가? 엔오 N N A A 일 P 이이삼삼 이렇게 나와있죠. 이거는 아니 뭐였지? Plan number인가? Plan number인 것 같아요. 이건 line number고, 아 line number고 아이소 아이소 line number 아이소 number인 것 같습니다. 제가 하도 도면 오랜만에 봐서 이쪽 와서 떨어지고 line line number 맞네요. 위가 똑같죠? 똑같고 이쪽은 십 인치고 이쪽 봐볼게요. 떨어져서 어떻게 되나요? 떨어져서 다른 거에 꼽히죠. 꼽히는데 이 부분은 다른 라인이에요. 파란색은, 하늘색은 다른 라인. 십 인치에 꼽히죠. 그러면 십이 인치가 떨어졌는데 그럼 여기 reducer가 있어야겠죠. Cone reducer가 여기 있고 이렇게 떨어져서 후렌지 두 개 있고 이렇게 꺾여서 이거랑 연결돼요. 그러면 어, 십 인치 피 사십, 사공공삼인가요? 사공공삼 비포 비에이 원 이죠. 여기서는 그냥 end로 끝나는 것 같아요. 따로 뭐 연결된 게 없으니까 이 end로 끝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끝났지? 라인이? 다른 여기 연결 어, 아이소가 없으니까 없는 것으로 보고 이렇게 해서 이쪽은 막혀 있고 end, 마지막으로 end로 끝나고 이렇게 해서 이 라인으로 가면 돼요. 그러면 이 라인을 그 다음 거를 찾아서 보시면 되고, 지금 올라가는 것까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다 봤죠. 이거 뭐지? 어, 이거는 사분의 삼 vent거든요. 이렇게 가게 되면 vent라는 게 있는데 공기를 빼주는 거예요. 뭐 유체가 이렇게 유체나 기, 어, 유체가 이렇게 흐르게 되면 파이프에 이렇게 유체가 흐르면 유체가 흐르죠. 흐르면 이 파이프가 상단이고 하단이라고 보면 상단에 이렇게 공기가 차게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유체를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. 보통 수동이니까 거의 안 써요. 처음에 배관을 작업하고 나서 테스트 할 때만 한번 쓰고 그 다음에는 거의 안 써요. 그리고 여기에 세이프티가 있기 때문에 세이프티가 터지게 되면 안전밸브가 작동을 하게 되면 뭐 이런 부분이 뭐 압이 올라가면 기존 압력 대비해서 일 점 이 배 이상, 일 점 오 배 이상 이런 식으로 기준이 있잖아요. 기준 이상 올라가면 어, 세이프티가 작동을 해서 뭐 압을 조절해주고 낮춰주고 그런 역할을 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여기서 뭐 따로 설명할 건 이제 없는 것 같네요. 거의 다 설명한 것 같고, 아, 서포트, 서포트를 한번 얘기해야 되는데 서포트가 왜 안 나와 있지? 서포트가 아, 여기 에이에이원, A, 비에이원 이렇게 나와 있죠. 비에이인가? 이거는 그 재질을 설명하는 거예요. 여기 밑으로 이 노란색 라인은 에이에이원이다. 이 위에부터는 비에이원이다. 이 세이프티 밸브부터는 비에이원이다. 이 재질이 여기는 여기, 여기 위에는 이 라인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옆에 거 봐볼까요? 이것도 마찬가지죠. 세이프티가 똑같으니까 그러겠죠. 얘랑 얘랑 똑같다. 그리고 서포트가 있을 건데 서포트 표기가 안 돼 있지 왜? 십, 웹홀. 웹홀이 뭐지? 잘 모르겠고요. <laughs> 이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. 서포트 표기가 있, 있는데 서포트 표기가 없지? 하나 받쳐줄 만한데. 음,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세이프티 밸브고, 세이프티 밸브, 세이프티 밸브 이렇게 표현, 이 선이 있죠? 이거를 지칭하는 거고요. 음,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마무리할게요.